자, 시청자 여러분, 나전역을 지금 둘러보고 있는데 간이역 나전역사 1969년 4월 21일 나전역사 신축 착공, 1969년 7월 28일 나전역사 신축 준공, 1969년 10월 15일 보통역으로 영업 개시, 1992년 6월 소화물 취급 중지 격하, 무배치 간이역으로 격하, 1993년 7월 1일 역원 무배치 간이역으로 격하, 관리원 정선역. 2002년 8월 31일 태풍 피해로 정선 구절리 간 열차 운행 중단. 2004년 2월 10일 정선 구절리 간 열차 운행 재개. 2011년 10월 5일 여객 취급 중지. 나전역은 1969년 역사 준공 이후 석탄이 한창 국가기간산업의 원동력이었던 시절 보통역으로 시작하여 나전광업소 폐광과 함께 1993년 무인차 간이역으로 격하되었고 2011년부터는 여객 취급이 중지되었다. 예전 나전역은 무인차 간이역으로 철거 직전까지 갔다가 겨우 살아난 제2의 삶을 이어가는 간이역으로 삶의 우여곡절이 많은 역이기도 하였으며 당시 사용했던 간이 의자와 난로를 재현하여 관광객들에게 옛 추억을 선사하고 역무원이 입었던 복장과 업무를 보았던 역무실 내부 모습, 열차 시간표와 요금표를 재현하여 과거와 현대의 추억이 어우러지는 관광명소로 탈바꿈하였다. 과거 탄광이 번성하던 시절에는 이 역을 통해 광부들이 북적였고 석탄 함리와 이후 나전광업소 폐광으로 많은 사람이 이 역을 통해 타향으로 떠나고 지금은 텅 빈 기차역과 철로만이 그때의 영광을 보여주고 있다. 이후 나전역에서 촬영한 작품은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 1992년을 시작으로 모래시계, 1995년 서태지 휴대폰, 1박 2일, 킬미힐드 드라마 2015년 등 촬영의 배경이 되는 역으로 국내에 널리 알려졌다. 자, 아, 옛날에, 아이고, 옛날엔 열차가 이렇게 많았네. 응? 하하, 청량리 아우라지. 자, 여러분 한참 전성기 때 열차 횟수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아이고, 참. 자, 요게 열차가 정상적으로 움직일 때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민둥산 아우라지, 아우라지는 저 열양인데, 열양. 야, 전성기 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 어이구, 열차가 9번이나 서다 가다 했네. 자, 지금은 관광용 자, 시설로서 잘 보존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우라지 뱃사공아 울지 마라. 자, 우리가 이 역을 무조건 철거하고 뜯어버리는 것보다는 자, 이렇게 잘 보존하는 것이 야, 한번 가보자. 통표. 통표는 지름 약 1cm의 노쇠로 된 원판으로 중앙에 구멍이 뚫려 있어 원, 사각, 삼각, 십자, 마름모형이 있다. 이 구멍은 역 사이마다 정해지고 순서대로 순환 지정되어 있다. 기관사는 통표 수구구에 넣은 정해진 모양의 통표를 역장으로부터 받아 가져가지 않으면 열차를 발진시키지 못한다. 이 때문에 하나의 역사에서는 동시에 1개의 통표밖에 꺼낼 수 없게 된 장치가 설치되어 있다. 통표는 운전허가증으로 통표 휴대기에 넣어서 다음 역까지 갖고 운전을 합니다. 역에 도착해서 그 다음 역으로 운전을 하려면 또 다른 통표를 가지고 운행을 해야 합니다. 이때 역에서 통표 휴대기를 주고받기 쉽게 하기 위하여 기관사나 부기관사가 통표 거리에 직접 걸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통표 받는 거리와 통표 주는 거리로 구분되어 있다. 통표 나전역. 이게 뭐예요? 어이구, 이게 너무 화면을 키웠네. 아, 나전역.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나전역. 아, 나전역이 옛날에 넓었네. 넓었어. 허허. 자, 여러분, 이 철길이 구절리에서 끝났는데, 이쪽 방향으로 계속 가게 되면 여러분 저 강릉 쪽으로 가는 그 KTX 고속열차와도 만날 수 있는 그런 철로가 되겠습니다. 정부의 의지에 따라서는 그거하고 연결하면은 괜찮지 않나? 자, 강원도에서는 보기 드물게 직선화가 굉장히 길게 되어 있는 나전역.
비 오는 나전역에 오랜만에 와봤어요. 자, 하늘로 구름이 자, 함백산 도깨비가 오늘 정선을 나온 김에 정선 나전역을 이렇게 오랜만에 한번 둘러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겼겠지. 아, 돌이 올라가게 돼 있네. 으아, 강도 너무 쉬들. 어디서 본 사람인데, 이 사람? 아닌가? 살인, 살인. 자틴더 싱. 아, 이런 나쁜 놈의 새끼들.
있었던 것 같은데 없었나? 하하, 들어게 해놨네. 지금 날씨가 좀 갠다, 야. 좀 개. 자, 시청자 여러분, 시골 간이역 탐방 나전역 구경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